자, 오늘은 드디어 네, 헤네스 바로 가보겠습니다. 현재 전략전 같은 경우는요, 예, 저는요, 아 이게 아니구나. 아, 렉 걸렸어. 아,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오늘따라. 자, 채팅창 그런 점 보고 안 그런 거셨구나. 자, 그러면 현재 저는 전략전 요런 식으로 가고 있고요. 자, 요런 식으로 가서 네, 포세이돈, 백룡, 포세이돈, 백룡. 네, 초를 별로 안 했어요. 전 귀찮아서. <laughs> 재료는 많습니다. 그리고 네시, 그리고 글라시아, 그리고 티마까지 이렇게 해놨네요. 그래서 현재 이렇게 포인트가 있죠. 그리고 어, 이런 식으로 하는데요. 나중에 싸우는 건 바로 나중에 보여드리고요. 현재 저는 요거 사야죠. 헤네스 조합소! 헤네스 결정 천 개, 빛의 결정 오백 개, 빛의 전기 삼백 개죠. 조합소 샀습니다. 딱 사백육십 남네요. 그지 깽깽 해버렸습니다. 껄껄껄껄껄. 자, 그럼 이제 바로 가보겠습니다. 우편! 저도요. 자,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뮤직 드래곤이 나와서 반겨주는데요. 어, 감사드려요. 어, 드빌론 콜라 안 할 것 같습니다. 네. 친추 받을 때만. 네. 자, 이렇게 해서 헤네스를 만들어 볼 준비가 됐죠. 현재 보시면 알겠지만 빛의 결정도 충분히 있고요. 걷다가 헤네스 결정! 천칠 개. 참고로 이건 제가 혼자서 모은 거는 칠백사십 개에서 오십 개 사이고요. 친구가 칠백육십 개에서 오십 개 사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갚아야죠. 네. 저야 뭐 방송각 나오니까 감사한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헤네스 조합소 바로 만들어 볼게요. 어디서 만들지? <laughs> 잠시만요. 아, 여기구나. 아, 까먹었네. 자, 여기서 어, 음, 채널 일 가야지! 일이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자, 어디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나? 알죠? 하도 안 해가지고 까먹었죠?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많은 애들이 있는데요. 레지아나도 만들 수 있고 일 단도 만들 수 없네. 네, 그리고 일일일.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헤네스 만들어 보겠습니다. 휘리리빵! 다 오십 개 드네요. 드디어 만듭니다! 헤네스! 우와하하! 이뻐! 전략전 시즌 보상! 이렇게 해서 헤네스 체력형 비속성 현재 사기라 불리는 아이 만들었습니다. 그럼 바로 멈추자고 알강을 시작하겠죠. 바로 가겠습니다. 헤네스, 헤네스 신나는 노래. 자, 헤네스는 그림자 여신을 받드는 사도 중 한 명. 아, 사도 중 현명함을 추구하는 드래곤. 행운과 지혜를 모두 갖춘 자만이 그녀를 만날 수 있다. 저마면 저죠. 그리고 지성과 기민함이 함께하는 그대에게 빛이 있으라. 밑이란 줄. 자, 이렇게 해서 헤네스 바로 일 강 하고요.
와힐란. 자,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후와짜짜짜짜 후와짜짜짜. 이렇게 해서 이 강. 후, 긴장된다. 제발 영 점 사 떠라. 영 점 사 떠라. 내가 바로 만든다. 없어도 만든다. 긁어 모아서 만든다. 삐! 해도 돌아가야 되네. 이렇게 해서 헤네스 플러스 삼 강 바로 만들었네요. 예, 거의 두 달 넘게 준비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이건 여러분, 전 여러분들을 위해서는 이제 미친 짓은 아니지만 미친 짓 같은 걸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거죠. 자, 바로 알을 부화해 볼게요. 그 여러분들 저 아시지 않습니까? 전 방송을 위해서는 어떤 것이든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플러스 삼 강 알 부화하고요. 바로 이 삼십 시간을 다이아로 삼백육십 개 쓰겠습니다. 제발 힘을 줘! 우는 빼겠습니다. 제발 떠주세요. 좋아. 칠 점 오야. 발록 일곱 개 망했으니까 헤네스 십 점 영 가져와. 잭팟. 잭. 조용히 해봐 이거더라. 아, 일단 이 부금한테 조용히 해봐 이것들아 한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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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사! <laughs> 야, 진짜 영 점 영팔은 너무한 거 아니야? 내 영 점 일은 봤는데 영 점 영팔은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거야? 야, 옥상으로 따라와 엄마. 어? 아, 눈물 날 것 같아. 아, 이거 또 잘못 매겼어. 멘탈 터져가지고. 자, 레벨 십일. 오, 진화했네? 이렇게 해서 빠생! 이렇게 해서 헤네스 hatchling 했습니다. 어, 정말 귀엽네요. 상, 상황에 해치 안 눌렀나? 자, 그럼 바로 헤네스. 네, 선물 받고. 네, 골드 감사합니다. 아주 가이드긴 부분이고요. 바로 성체 가보겠습니다. 아, 만땅 찍을걸. 시리리빵! 어, 멋있네요. 쿠앙! 자, 오. 자네. 아, 죄송해요.
<laughs> 와, 귀엽다. 자, 이제 여러분들 만렙을 못 찍었으면요, 이걸로 하면 되죠. 혹시 여기서? 망했네? <laughs> 아닙니다. 자, 어, 아무로 어디다 놨지? 아무로, 아, 여기 있네요. 자, 초템에게 안 뛰면 초템을 뛰어야겠죠? 아모르 파티. 아, 이 맛이지. 쿠왕. 아, 이렇게라도 뛰어야죠. 아, 그래 좀 힐링 된다. 네, 초틈에. <laughs> 우리에게 허락된 마약 중 하나인 아모르입니다. 네, 초틈에 뛰기 힘든 거, 네, 바로 세 번 해주는, 세 번 먹일 수 있는, 네, 삼삼삼이죠. 네, 별댄 중. 이렇게 해서 triple max 했습니다. 팔 점 사 됐죠. 자, 그럼 이 아이를 여기서 멈추면 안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데르사타백이고요. 각성 가봅시다. 모용! 자, 빠생! 이렇게 해서 만렙 찍었습니다. 자, 이제 이건 바로 이제, 네, 협곡이죠. 네, 바로 이제 멈추지 않고, 네, 다이아가 그지가 됐네. 자, 운으로 가겠습니다. 삐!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요걸 누르고요. 아티팩트 합성, 드래곤 각성, 헤네스! 바로 갑니다. 각성 시 체력, 공격력, 방어력이 증가합니다. 각성 전용 자격을 갖춘 자 획득. 공격 스킬 발동 시 다음 공격 무조건 회피. 전투당 최대 칠 회 사기죠. 현재 일 대일 매치에서 얘를 이길 수 있는 경우는 네, 별로 없죠. 뭐 라솔라, 뭐 엔트라스, 그리고 일부 포세이돈 정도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정확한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헤네스 구 점 영 만들었습니다. 뿌뿌뿌뿌뿌뿌. 각성하니까 멋있긴 멋있네요. 딥다 멋있네. 자, 그럼 이제 도감 가서 헤네스 한번 보고 갈까요? 올, 뭐야, 각성했는데 왜 없어 이거? 이건 뭐예요 이거? 각성했잖아. 각성했잖아 엄마. 왜 도감이 안 채워졌어? 버그인가? 버그인가? 이게 뭐지? 각성했는데. 자, 알부터 보겠습니다. 네, 엄청 이쁘죠? 네. 점프! 배경 이쁘죠? 귀엽네. 너 또 소리 안 내니?
귀엽다. 진짜 이쁘긴 이쁘네요. 음, 아, 죄송합니다. 이게 각성이네요. 그리고 이제 저는요, 이걸 준비를 해놨어요. 저는, 자, 어디 갔냐. 저는 현재 헤네스, 어, 죄송합니다. 헤네스 전설 에픽 두 개 있죠. 자신이 회피할 때마다 아군 전체 명중률 증가, 오 회 제한 사십 퍼센트까지죠. 네, 이거 하나 끼워주겠습니다. 그냥 끼는 거죠 뭐. 낄 게 없어서. 이쁘니깐! 네. 그리고 잼은요, 그냥 아무거나 끼겠습니다. 뭐 그냥 요 정도? 네, 요 정도. 쓸모없는 거. 네, 대충 끼고 한번 리뷰해봐야죠. <laughs> 왜 이렇게 슬프지? 자, 그럼 이제 뭐 대충 교차 맞기 하고요. 그리고 어, 일격 돌격, 일격 돌격. 잠시만요. 재밌더라고요 이거. 이 판 사 판 태클. 이 판 사 판. 뭐야, 이 판 사 판 어디 있어? 어우, 스킬이 꽉, 꽉 찼네. 두 개 더 있으면 끝나네. 이 판 사 판 어딨니? 채팅 보도록 죄송합니다. 이, 이 판. 이 판 사 판 태클 어디 있니? 여기 있다. 자, 끼고 이거 바꿔야 되는구나. 대충 바꿀게요. 금방 할게요. 죄송해요. 세모 하나만 따라! 음, 바로 떴죠? 넘어가고.